아, 안 갈 거야 거기. 아, 이번엔 어딜 가볼까? 저기 파인애플 박혀있던데 위쪽 저길 가볼까? 한 번도 안 가본 곳? 아니면은 하다 말았던 곳들 이런데. 왜 어디까지 했었지? 몇 번까지 했었더라? 6번이구나. 여기도 좀 더 하자. 자, 이번엔 뭘 해야 되나? 저번에 여기서 오징어 타고 경주 같은 거 비스무리한 거 할 때 피똥을 쌌는데 뭐 있었나 방금? 뭐지? 나 이거 뭐 해야 돼? 설명 못 봤는데? 아, 이게 다시 좀 확인해보자. 뭐 어떡하라는 거야? 빨간 코인이라는 건 알겠는데. 엥? 뭐 있었나 방금? 나 오징어라도 한번 타봐야 되나? 저거를 이건가? 이걸 누르고 먹어야 되는 건가? 야. 아, 맞네. 빨간 코인 8개. 타이머가 있어? 아, 미친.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저기 있다. 망했어. 아, 시작부터 망했어. 개망했네 그냥. 일단 어디 있나 이렇게 확인 좀 하자. 코인 따라인가 그냥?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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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맞아. 이거 부딪히면 그대로 끝이었지. 또 고생 좀 하게 생겼구만. 그래도 목숨은 까이네? 아, 세상에. 후후후후, 이를 어쩌면 좋아. 어려운데 그럼. 아이고. 어려운데. 자, 다시 해보자. 가자. 아야! 타고 가야지. 으. 간다. 망했어. 저 좁은 데를 내가 어떻게 들어가냐. 저 물 위에도 떠있는 것도 있고. 아니, 물 위란다. 좀 높은데. 천천히 돌아, 천천히 돌아. 어쨌든, 아! 오징어를 굳이 써야 하나? 응? 얘는 왜 여기 활성이 안 돼 있냐? 오징어 쓰지 말고도 한번 해보자. 2분이긴 한데. 응? 날라다니면서 어떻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안 되려나? 아니면 부스트를 갖고 와서 끼면 되긴 하는데 부스트가 지금 여기 활성화된 게 없으니까. 아, 몰라. 일단 다시 가보자. 여기도 하나 있고, 둘. 아, 이걸 또. 셋. 이렇게구나. 길참. 그래도 몇 번 하면 익숙해져서 될 것 같긴 한데. 후! 후! 이럴 줄 알았다. 가자. 어떻게 하면 되겠지 뭐. 셋, 넷, 진, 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될 것 같아. 우와, 아! 어디야? 다음은 어디냐? 여기고, 아하, 아하, 아하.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래? 일단 다시 돌아가. 세 개만 더 찾으면 돼. 5, 6, 여기 하나 있었지. 7, 마지막 하나 어딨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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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하나 어딨대? 침착해. 그래도 아직 시간, 저 있다. 시간 아직 있어. 시간 있어. 시간 아직 40초나 남았어. 그렇게 급한 거 아니었네, 이거. 벽에만 안 박으면 돼. 여기 어디 있었지? 저 옆에. 오케이. 아! 자, 이번엔 해보자. 된다. 이번엔 된다. 브레이크는 없나, 근데? 점프는 있어? 하나, 둘, 셋. 쭉 가서 4개 먹고, 돌아서 저쪽 가서 하나 더 먹고, 안 부딪히게 조심하고, 돌고, 저 잠수함 옆에 하나 있고, 그리고 저 밑으로 가서 기둥 밑에 하나 있고, 6, 여기 밑에 하나 있고, 다시 한번 돌아. 천천히 해. 좁은 데 있으니까 그것만 잘 먹으면 된다. 어려운 거 아니야? 그냥 오징어 타는 건데 뭐. 옆에 사이지. 여기. 아니! 다시 해, 다시 해. 아직 1분 남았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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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요 사이. 어! 아! 저 위험한 자리를, 아니, 마지막 위험, 뭐, 안 위험 잡은 거, 뭐라는 거지, 지금. 저 배 사이에, 아니, 배 사이에 있는 거를, 아, 뭐하냐. 뭐해. 배 사이에 있는 거를 먼저 한번 먹어보자. 할 수 있나 모르겠네. 여기지. 오케이. 이러면 된 거 아니야. 이러면 된 거 아니야. 그리고 저기 딴 거 먹지 마. 괜히 헷갈리지 말고. 다시 돌아가. 돌아가서 처음부터 다시 먹어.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겼네. 깼네. 이번에 됐네. 아! 이번에 하면 돼. 응? 됐어. 위치는 다 알아서 됐지 뭐. 하나씩 다 빠진 거 없이 다 먹기도 했으니까. 이러면 되는 거래. 자, 하나. 돌아가, 돌아가. 저 아까 기둥 밑에 있던 거 먹을 거거든요. 기둥이란다. 저 컨테이너 밑에. 아, 몰라. 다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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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조급해하지 말고, 딴 맘 먹지 말고. 일단 보이는 대로 먹어. 아니지, 그러진 말자. 나중에 헷갈린다. 여기서 다시 하면 되는 거야. 응. 여기서 크게 돌아. 야야야야, 어디 돌아, 어디로 돌아, 어디로 돌아, 어디로 돌아, 이 멍청아. 침착해. 시작이야, 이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놓칠 수도 있지, 놓칠 수도 있지. 돌아가서 다시 먹으면 돼. 응, 돌아가서 다시 먹으면 돼. 여기 아까 먹었지? 어. 이번에는 잠수함 옆으로. 저쪽, 저쪽. 그렇지. 이거 먹고, 제일 위험한 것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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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였지. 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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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여러분, 이거 두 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됐어. 깼다, 깼다. 아이, 깼다. 됐다! 이제 무사히 돌아가기만 하면 돼. 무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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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사히. 돌아가기만 하면 된다. 안 부딪히면 된다. 시간도 멈췄다. 됐다. 깼다. 아, 드디어 깼다. 아, 만세. 아, 힘들어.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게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제발 이러지 마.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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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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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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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점프 한번 잘 뛰면 돼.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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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그래도 저기는 안 부딪힌다. 그건 알면 됐다. 조급해하지만 마라. 여기 올라가는 게 힘드니. 아이고, 힘들어. 아, 싫다 정말. 열로 36개. 아, 나 죽어. 이제 슬슬 애 쫓아가는 거 나올 것 같은데. 여기서도 그거 해야 되지 않나? 들어가봐, 들어가봐. 어디 보자. 맞네. 까짜 마리오 써있네. 어디냐 이번엔. 아, 또 저 앞이야? 아, 친절도 하셔라. 아, 바로 앞이네. 반갑다 친구야. 어야. 아, 같이 가. 같이 가. 못 올라갈 텐데. 이야. 어거지로 간다, 어거지로. 어거지로 간다 진짜. 아. 응? 아, 이게 아닌데. 아이, 잠깐 왜 이러냐. 아, 레이스보단 쉬워. 침착해. 아닌가? 야, 올라가, 올라가. 저기. 오케이, 기다려봐. 됐어. 아, 멈춰! 애가 착하게 저기서 기다려주네. 고맙다, 야. 야, 가지마, 가지마. 너무 멀리 가지마. 아이, 왜 이렇게 좁은 데를 좋아하는 거냐, 쟤. 넓은 데로 가면 안 될까? 아, 물 좀 한 대만 맞아줬으면 하는데. 안 돼! 어디지? 안 보이는데? 응? 친구야. 아, 저기 있구나. 저기 또 어디 서 있는 거야, 쟤 지금?
나 일로 가도 되는 거야, 근데? 아, 넓은 데서 있었구나. 부럽다. 좋냐, 그런 데 있으면? 응? 그만 좀 가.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제발. 아! 다시 넓은 데로 가지 않을래? 힘든데. 힘들지, 너도. 힘들 거야. 사실 내가 제일 힘든데. 됐다! 아! 정말 힘들다. 이걸로 37개? 이걸 스테이지를 어디까지 깨야지 되는 거였더라? 샤인 모으는 거는 모르겠고. 저렇게 가라고 하는 대로 계속 가야 되나? 아닐 텐데. 나 저기 싫은데. 여기가 7번까지 했으니까. 가짜 마리오 잡는 거를 맵마다 다 해볼까, 그럼? 그게 좀 나을라나? 오호. 야, 어디로 가, 어디로 가. 놀이동산 가자. 기분 전환이 필요해. 응. 똥고생했으니까 기분 전환하러 가자. 후! 여긴 몇 번이냐? 5번. 가자. 뭘 멈추라고 써 있었는데 뒤를 못 읽었네? 그러네. 관람차가 폭주를 하고 있네. 멈추라고 하는구나, 저거를. 내가 어떻게 멈추는데, 저걸? 몰래 하여튼 들어가 봐. 잘 도네. 재밌겠다. 저걸 깨워야 되는 건가? 얘 신나 보이는데. 그냥 저대로 굴리면 안 되나? 재밌어 보이는데. 아야. 어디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 근데 이거? 이하하. 어디래요? 길을, 아, 여기 앞이구나. 언덕 따라가면 됐지. 아, 한번 올라가 봐놓고서는 그거를 그새 기억을 못 해가지고. 올라가자. 아이야. 좀 순탄하게 좀 올라가자. 까까까까까. 실례합니다. 너 왜 이렇게 난리가 났어? 이래서는 관람차에 할 수 없잖아.
수리는 아직 안 됐냐고? 내가 배관공인데 한번 시도는 해볼게. 어디로 가야 되냐 근데? 이 안쪽인가? 저건가? 저건 딴 건가? 딴 걸 거야. 살벌해 보이잖아. 저거 아니야? 어떻게 위로 올라가야 되나? 아우, 좀 많이 빠르네. 눈이 아프네. 아이, 이게 아닌데. 어? 올라가? 올라가는 게 맞아 근데? 아야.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아? 아. 허이! 포! 아, 이쪽이 아닌데? 어떻게 올라가는 거래 저거? 로켓이 필요하나? 뭐 로켓 있으면 한번 올라가긴 하겠는데. 아니면 다른 이쪽? 뒷길? 이쪽으로 올라가는 게 맞나 진짜? 아, 왜 안 가죠? 가야지. 매달려? 아하하하. 가까이 오지마, 가까이 오지마. 아, 야야야야. 아! 맞는 것 같긴 하다. 이건 뭐야? 아, 버섯이다. 아, 챙겨 먹고 그럼. 올라가 볼까? 아, 이렇게 시작해서 달라붙고 여기서 뒤집어? 아, 아예 잘못 눌렀다. 다시, 다시, 다시. 올라가. 옆으로 가. 뒤집어. 왜 안 뒤집어지냐? 이쪽에서 해야 되나? 아닌데? 안 뒤집어져요. 고장났어 이거. 뒤집어지라고. 뭐지? 모르겠다. 일단 가자. 우와. 응? 매달릴 때 뭐? 응? 뭐야 이게? 어? 어, 사람을 내 팽등이 치네. 아이고. 다시. 오! 어떻게 뒤집어진 거지? 아, 물을 맞아야 뒤집어지는 건가? 그런 거야? 근데 물 맞출 생각은 별로 없는데. 여기서 이제 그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 저리 가. 한 대 치겠네 이러다가. 저리 가. 저리 가 임마. 어? 안 가? 저리 가 얘들아. 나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여기서 날라봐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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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떻게 오긴 왔는데? 여기가 어디야? 어, 비켜라. 그치, 그치. 나 갈게. 어, 이게 아닌데. 응? 지나 좀 갈게. 지나 좀 가자야. 응? 비키봐. 어? 아, 길이 어디야, 이거? 저 위쪽으로 가야 되나? 뭐 이래? 환장하겠네? 어? 뭐 어떻게 떨어졌어? 뭐지? 아이고, 나도 떨어졌어. 이렇게 하면 됐었구나. 응? 그냥 와가지고 배때지를 그냥 빵 쳐가지고 없애버렸어. 이렇게 하면은 편하게 갈 수 있는 거를 엄한 짓을 하고 있었네, 여태. 옆으로 좀 못 가니? 못 가? 뭐 이래, 이거. 아, 됐다. 이러고 가면 되는구나. 잠깐 기다려봐. 이것도 접힌다. 오케이. 이러고 올라. 잠깐만. 니는 어떻게 반대쪽 넘어가서? 기다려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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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기다려봐. 다시 가면 돼, 다시 가면 돼. 에? 오지마. 너지 바꾸고. 그지, 그지, 그지. 오케이. 이러고. 널, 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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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아! 힘들어. 이러고. 여기 뒤지는 데가 있나? 없네.
그래도 옆에서 이렇게, 아이, 놔. 이렇게 올라가면 되지. 됐다. 아! 아, 힘들어! 아! 아! <laughs> 아, 예. 예, 매달려서 뒤집어 까면 돼, 그냥? 응? 저기까지. 얘 때문에 과부하가 됐다는 거야, 뭐야? 맞는 것 같다? 아, 왜 또 저기야, 근데? 기어코 이걸 타게 하네? 아이, 뭐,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타야지, 그럼. 어디서 타는 거야, 근데? 여기서 탈 수 있나? 후, 후, 후. 됐다. 어, 어. 그대로 올라갑시다. 천천히. 좀 빠르지 않냐? 오케이. <laughs> 힘들어. 야히.